오늘 제목을 스포츠 같은 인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것에는 1등이 있는가 하면 꼴찌가 있어요. 1등한 사람이 계속해서 1등하냐? 그렇지 않아요. 1등한 사람이 2등할 때도 있고, 1등한 사람이 5등할 때도 있고, 1등한 사람이 건강이나 환경을 여의치 못해서 꼴등할 때도 있어요. 그럼 꼴찌하는 사람은 매일같이 꼴찌만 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꼴찌하는 사람이 중간 갈 수도 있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 1등도 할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현실이 좀 어렵고 힘들어요. 그렇지만 아이고 끝났네, 큰일 났네, 어쩌면 좋아, 그렇게 낙심할 거 없어요. 좋은 날도 반드시 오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고린도전서 9장 23절부터 한번 쭉 보겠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 때문에 하는 모든 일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 일에 참여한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든지 다 건강하길 원하지요. 근데 건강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렇다고 생을 포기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다 잘 되기를 원하지요. 잘 되는 사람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된다고 해서 포기합니까? 아닙니다. 내일도 있고 올해가 지나면 내년도 있고 금년이 지나면 후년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기대감을 가지고 사는 거죠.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디모데후서 2장에 보면은 무슨 얘기가 있는고 하니 세 종류의 일꾼이 나옵니다. 그 세 종류의 일꾼 가운데 군사와 같은 일꾼, 군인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군인은 군대 입대하게 되면은 상관의 명령에 절대 복종해야 되고 교관의 명령에 절대 복종해야 되고 훈련을 잘 받아야 됩니다. 훈련을 잘 받으면 훈련 잘 받아서 그대로 잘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잘 받았는데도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 어떡합니까? 그러나 어떻든 간에 일체감을 가지고 훈련 열심히 받아야 되고 상관의 명령에 절대 복종해야 되고 전쟁이 일어났다 그러면 전쟁터에 나가서 죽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싸워서 이겨야 돼요. 살아남아 돌아와야 되는 거죠. 군사와 같은 일꾼. 성경에 나와 있는 비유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두 번째 운동선수와 같은 일꾼이 있습니다. 운동선수도 매일같이 금메달 따는 게 아니라 금메달 따는 사람이 은메달 딸 수도 있고 금메달 따던 사람이 5등에서 메달 못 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운동선수는 코치나 감독의 말에 절대 복종해야 되고 경기 규칙을 어겨서는 안 되고 철저하게 열심히 연습을 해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서. 연습한다고 다 잘하는 건 아니죠. 연습하면 어떤 사람은 잘하는 사람이 있는 거, 어떤 사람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못한다고 주저앉을 것도 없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스포츠맨십을 발휘해서 운동 경기에 나가면 열심히 싸워가지고 금메달 따는 것처럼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금메달 딴 사람 막 박수도 받고 영광도 돌리고, 그렇지만 금메달 따지 못한 사람은 그냥 슬그머니 그냥 퇴장해 버리고 마는데, 퇴장한다고 해서 끝납니까? 아닙니다. 다음 기회를 놓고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거죠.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그날이 마지막인데 그때가 언제 될지 몰라요. 어떤 분은 10년, 어떤 분은 20년, 어떤 분은 50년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75세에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십니다. 불러내실 때 어디로 가냐? 저 가나안 땅으로 가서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되라는 겁니다. 아니, 20대 30대의 개척자로 나가서 주인이 되는 건 있을 수 있지만 나이가 75세에 하나님이 불러서 가나안의 주인이 되라고 하는 얘기 쉬운 얘기 아닙니다. 근데도 아브라함은 아멘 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가나안 땅으로 이주하게 되는데 75세에 이주했지만 100년을 더 살고 175세에 세상을 떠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름이라고 하는 것은 10대에 부를 수도 있고 30대에 부를 수도 있고 50대에 부를 수도 있고 70대에 부를 수도 있습니다. 나이에 관계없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부름에 아멘 하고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잘했다고 해서 뭐 어깨에 힘줄 것도 없고, 못했다고 해서 축 처질 것도 없고, 잘한 사람은 더 잘하면 좋고 못한 사람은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으면 좋지요. 여러분, 마라톤 하는 선수들을 보면은요, 1등 하는 마라톤 선수도 있지만, 1등 못해 꼴찌야, 꼴찌인데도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지고 끈기를 잃지 않고 달려가지고 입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때 막 박수를 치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의 인생의 삶이 그렇습니다. 아, 저 사람은 성공했네, 저 사람은 실패했네, 비유하고 이야기할 거 없어요. 성공한 사람도 실패할 수 있고, 실패한 사람도 성공할 수 있고, 잘 못하던 사람도 잘할 수 있고, 잘하는 사람도 경우에 따라 넘어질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9장 24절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꼭 반드시 상을 받으라, 그런 얘기 아닙니다. 운동장에서 여러 명의 다름질을 시작했는데 상 받을 사람이 한 사람이에요. 그 상 받을 사람 한 사람의 모습을 보고 너희도 상을 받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다름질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5절부터 3절부터 6절까지 보면은 군사와 같은 일꾼이 있고, 운동선수와 같은 일꾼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농사꾼과 같은 일꾼이 있습니다. 아무리 땅이 많아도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 거둘 게 없습니다. 그러나 농사꾼은 제철에 철을 놓치지 않고 정한 시기에 반드시 씨앗을 뿌려야죠. 봄에 뿌릴 씨앗이 있는가 하면 여름에 뿌릴 씨앗이 있고 가을에 뿌릴 씨앗이 있는데 철을 놓치면은 열매를 먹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농사를 짓는 분들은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겁니다. 콩을 심으면 콩 거두고, 벼를 심으면 벼 거두고, 배추 씨앗을 심으면 배추를 거두고, 무씨를 심으면 무를 거둔다는 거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쁨 심으면 기쁨을 거두고, 슬픔 심으면 슬픔을 거두고, 불평과 원망을 심으면 불평과 원망을 거두고, 기쁨을 심으면 기쁨을 거두는 것이죠. 다름질하는 사람이 많다 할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이 한 사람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목적지까지 완주해서 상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양손 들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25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랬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는 모든 일에 절제해야 된다 그랬어요. 절제라고 하는 얘기는 할 것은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야 될 길은 가고 가지 말아야 될 길은 가지 말라는 거예요. 먹어야 될 건 먹지만 먹지 말아야 될 건 먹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할 말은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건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인생을 절제하지 못하고 아무렇게나 막 사는 사람들은 결국은 썩을 면류관을 얻지만 절제하면서 믿음 지키며 가는 일은 썩지 아니할 영원한 면류관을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썩을 면류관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영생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달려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다른 사람보다 조금 뒤처진다고 해서 창피스럽게 생각할 거 없고 주눅들 거 없고 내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그것보다 더 귀중한 축복이 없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26절을 한번 보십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러므로 나는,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지 아니하고, 열심히 다름질을 하는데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모르고 달리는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자 같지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아니한다. 분명한 목표가 있어요. 달려가는 곳이 있어요. 열심히 싸우는 것도 이유가 있어요. 바로 승리하게 됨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스포츠 같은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말씀을 몇 가지 정리한다면 첫 번째로 따라하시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힘이 있어야 됩니다. 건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마스크 왜 쓰고 있어요? 다른 사람 때문에 쓰고 있어요? 아니에요. 나 때문에 쓰고 있어요. 정부에서 마스크 쓰라 그래서 쓰고 있어요? 코로나 무서워서 쓰고 있어요? 아니에요. 자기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쓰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뭔고 하니 건강을 잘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건강을 잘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건이 있어요. 생각이 올바라야 되고 마음가짐을 올바로 가져야 되고 음식을 제대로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운동, 적당한 운동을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면으로 건강해야 되는데, 육신이 건강해야 되고, 생활이 건강해야 되고, 지적인 삶이 건강해야 되고, 마음이 건강해야 되고, 우리의 삶 자체가 건강한 인생을 살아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강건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 본문의 말씀에 보면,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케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그랬습니다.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막 살 수 있어요. 그러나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문제가 생기면 지옥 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쳐서 복종케 함은 남에게 복음을 열심히 전파한 후에 나 자신이 버림받으면 어떡합니까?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 날마다 나는 사도 바울 고백처럼 죽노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고, 내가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내가 선생님 말씀을 따르고 하는 이유는 무슨 얘기냐? 나 자신을 복종케 함은 마지막까지 상급을 얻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는 고 하니, 내가 달려갈 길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한 사람은 죽는 거 두렵지 않아요. 끝까지 최선을 다한 사람은 자기의 삶에 자신감이 생기고 자기의 삶에 자부심이 생기고 걱정 근심할 거 없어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지 않고 대충 원만히 적당히 둥글둥글 인생을 막장 드라마처럼 엉뚱하게 살아간다라고 하면 결국은 마지막에 버림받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일서 3장 3절에 주를 향하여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주를 위하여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천국을 위하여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깨끗하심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의 깨끗함을 얻고 마지막 인생에 저 천국을 소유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스포츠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은 무작정 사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꿈이 있어야 됩니다. 분명한 비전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지금도 잊어먹지 않는데 기도원에서 전도사로 있을 때에 원장 이석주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목회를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 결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앞으로 목회하면서 부흥회를 다닐 때, 부흥회를 할 때 어떻게 인도할 것인가 지금 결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분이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 목사가 강단에서 설교를 할 때에 그 설교 원고를 가지고 본인이 은혜 받지 못한 것은 설교를 하면 사기치는 거고 죄 짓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 원고를 준비해 놓고 열심히 원고를 읽으면서 본인이 은혜 받은 다음에 10가지가 있으면 10가지 전하고 한 가지만 해서 한 가지 전해야지 엉뚱한 소리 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스포츠 같은 인생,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크고 작은 꿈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75세에 불렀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12살이 됐을 때 모리아산에 번제물로 드리라고 할 때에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고 모리아산에 같이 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의 손주 야곱 볼 수 있어요. 야곱은 쌍둥이죠. 형이 에서고 동생이 야곱인데 아버지가 눈이 침침하고 귀가 먹먹하고 아무래도 안 되겠으니까 아들을 불러놓고 내가 장자의 축복 기도를 해주겠다, 그렇게 말하죠. 에서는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축복 기도를 받으려고 들판으로 나가 짐승을 잡으러 갔을 때 야곱은 자기 집에 있는 양을 잡아가지고 음식을 맛있게 준비해서 아버지를 대접하고 자기가 대신 장자의 축복 기도를 받습니다. 장자의 축복 기도를 받는데 그는 그게 꿈이었습니다. 꿈. 그의 가슴 속에 무슨 생각이 있었는고 하니, 내가 둘째로 태어나는데 내가 장자의 축복 기도를 받아야지. 내가 둘째로 태어나는데 차자가 아니라 장자로서의 축복 기도를 받아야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장자로 아버지를 속이긴 했지만 장자의 축복 기도를 받고 고향에서 형한테 들킬까 봐 아버지한테 들킬까 봐 도망가죠. 어느 정도로 먼 길도 약 1000km 정도, 서울서 부산 갔다가 오늘 정도로 멀리 된 메소포타미아 지역으로 도망갑니다. 도망가서 20년 동안 아버지한테 땅 문서 받은 것도 아니고 무슨 돈을 받은 것도 아니고 기도 한 번 받은 것뿐인데 열심히 살았습니다. 열심히 20년 동안 살면서 동방의 거부가 될 정도로 많은 재산을 소유하고 자식들과 자녀들을 거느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죠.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상황을 보니까 에서의 자기 형이 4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어떻게 해서든 야곱을 죽이려고 말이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곱은 겁이 났죠. 겁이 났지만 식솔들 보내고 재산 보내고 자식들 다 보내고 얍복나루에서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치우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시게 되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받고 난 후에 야곱이 형을 만나러 갔을 때 멀리서 있던 형이 쫓아와가지고 야곱을 맞이합니다. 죽었던 내 동생이 살아왔다 이 말이에요.
그때 야곱이 뭐라 그럽니까? 아이고, 지난날 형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형님 얼굴을 보니까 하나님 얼굴 보는 것 같습니다. 20년 동안 형제의 교류가 끊기고 원망하고 질투하고 시기 속에 가득 있었던 에서와 야곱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어지는 모습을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거룩한 꿈을 갖는다, 꿈의 비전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림픽에 나아가는 사람마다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나는 요번에 반드시 금메달 딴다. 나는 요번에 반드시 금메달 딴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나가죠. 그러나 금메달 따지 못하고 은메달 따지 못하고 등세 들지 못하고 퇴각하는 경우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인생 끝납니까? 아닙니다. 또 열심히 일을 해서 앞으로 4년 뒤에 올림픽 열렸을 때 내가 다시 한번 도전해야지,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창세기 39장 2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애굽의 보디발의 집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꿈의 사람이다. 꿈의 사람. 예? 야곱의 11번째 아들이지만 그는 항상 꿈을 꿨어요. 무슨 꿈을 꿨는고 하니, 하늘의 11개의 별과 하늘의 해와 달이 자기 별을 보고 절하는 꿈을 꾼 거예요. 들판에 있는 곡식단이 자기 곡식단을 보고 절하는 꿈을 꾼 거예요. 그걸 자기 혼자 가만히 있으면 좋은데 입에 방정이라 그걸 떠들었더니 형들의 노여움을 사가지고 형들이 요셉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꿈을 가지고 있었을 때, 그 꿈을 이야기했을 때 요셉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요셉의 꿈을 믿었다, 그렇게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큰 꿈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스포츠 같은 인생을 살지만 재미있고 멋지고 아름답고 신바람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반드시 꿈을 앞에 놓고 열심히 달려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62편 2절에 보면 다윗의 신앙의 고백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고 하니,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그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주님 모시고 살죠. 주님 모시고 살면서 가지각색의 많은 사건들을 접하게 됩니다. 그러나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자 승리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래서 죄 많은 세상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거짓된 세상 본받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타락된 세상 본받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우상 숭배하는 세상 본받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잘난 척하는 세상 본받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해서 주님의 뜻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전이 없으면 성장할 수 없어요. 비전이 없으면 소망을 이룰 수 없어요. 비전이 없으면 생의 기쁨을 얻을 수 없어요. 비전이 없으면 절대로 성공할 수 없어요. 생각을 바꾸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긍정의 생각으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는 생각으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예, 믿습니다 라고 하는 생각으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끊임없이 도전할 때 승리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을 스포츠같이 살았는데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마지막 인생을 잘 장식해야 됩니다. 마지막 인생을 잘 장식해야 됩니다. 니체라고 하는 독일의 문학자, 그가 쓴 책은 신은 죽었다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결국 니체는 마지막 죽을 때 어떻게 죽었냐? 정신이 왕카 돌았어요. 미쳐버렸어요. 미쳐서 죽었어요. 미쳐서. 알렉산드리아 푸시킨이라고 하는 사람, 러시아의 시인이며 소설가입니다. 그가 한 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마라. 아주 유명한 말이죠. 그런데 바로 이 푸시킨은 어떻게 죽었냐? 38살에 자기 아내와 같이 정분을 통하는 남자와 함께 총으로 결투하다가 총에 맞아 죽었어요. 세상에 별의별 사건 다 봐요. 그 다음에 모파상이라고 하는 프랑스의 소설가, 아주 유명한 소설을 남기기도 했습니다만 그가 마지막에 어떻게 죽었냐? 알코올에 심취되어져서 알코올 중독자로 마지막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인생을 마무리하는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죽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저는 목회하면서 여러 사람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목매서 자살하는 사람도 보았고요, 물에 빠져 죽은 사람도 보았고요, 오토바이 사고로 죽은 사람도 보았고요, 자동차 사고로 죽은 사람도 보았고요, 가지각색의 암이 온몸에 다 퍼져서 죽은 사람도 보았고요. 그러나 온갖 가지각색의 풍파와 환난이 있었지만 인생을 다 마치고 마지막에 평안히 돌아가시는 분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김활란 박사, 이화여대 총장 같으신 분은 그는 자식이 하나도 없어요. 결혼하지 않았으니까. 그러나 그의 제자들이 있는데 마지막 세상을 떠날 때에 뭐라고 이야기했는고 하니, 내가 죽으면 절대로 장송곡을 부르지 마라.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천국 간다. 그러니까 행진곡을 불러라, 행진곡. 그래서 이화여대 총장이 죽은 후에 장례식을 지날 때 행진곡을 불렀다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존 칼빈, 프랑스 종교개혁자 칼빈은 뭐라고 이야기하는, 마지막 세상을 떠날 때 영광 영광 하나님, 오 할렐루야 영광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흑인 설교가 D.L. 무디, 부흥사이죠. 그는 마지막에 세상을 떠날 때 뭐라고 이야기해요? 하늘문이 열렸다. 하늘문이 열렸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 맞이하신다 라고 하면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짧은 인생을 살았든 긴 인생을 살았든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나의 인생의 마지막 가는 길에 어떤 자세로 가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포츠 같은 인생을 살면서 행복하게 사시고 건강하게 사시고 즐겁게 사시고 신바람나게 사시고 어떤 어려움 가운데도 굴하지 않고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오뚜기처럼 다윗의 고백처럼 반석 되신 하나님, 산성 되신 하나님, 방패 되신 하나님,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 철저하게 하나님 제일 중심으로 승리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